현대 상용차 복합 거점 액시언트 스페이스 부산 외부 전경 현대자동차는 부산의 상용차 복합 거점 액시언트 스페이스 부산을 개소했다고 22일 밝혔다. 지난해 11월 문을 연 제천 거점과 올 9월 개소한 전주 거점에 이은 세 번째다. 현대차 16만 9천 0.00K 전날 상용사업 본부장 유재영 전무, 전국화물연합회 신한충 회장 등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부산 거점 개소식을 진행했다. 부산 거점은 각종 상용차 정비 서비스와 구매 상담 및 판매 서비스를 제공한다. 이와 함께 주차 보조 시스템 시뮬레이터를 전시해 상용차의 주차 보조 기능을 체험해 볼수 있도록 했다. 현대차 관계자는. 동부가 물류 중심지인 부산광역시에 누구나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세 번째 상용차 복합 거점을 개소했다며 전국적으로 복합 거점을 늘려 상용차 고객들의 편의를 높일 것이라고 말했다. 김정훈 한경닷컴 기자 렌논 한경닷컴